분들, 고관절 아픈 분들은 자주 합니다. 자궁, 방광, 생식기가 약한 분들도 자주 하세요. 자, 이번에는 무릎을 바깥으로 밀고 새끼손가락으로 허벅지 바깥을, 새끼손가락으로 원을 그리세요. 무릎을 더 바깥으로 밀고 손은 안쪽으로, 다시 무릎을 바깥으로 밀고 손은 안쪽으로 더 밉니다. 그래서 원을 그립니다. 움켜 잡은 상태에서 뒤꿈치로 엉덩이를 툭툭툭툭 칩니다. 움켜 잡은 상, 움켜 잡은 상태에서 예, 뒤꿈치로 툭툭툭툭 엉덩이 있는 데를 잡고요. 그 다음에 무릎 뒤를 잡은 상태에서 오른쪽 무릎만 돌려보세요. 오른쪽 무릎이 원이 그려지게. 자, 특히 요즘처럼 추워지는 때 고관절, 무릎, 발목은 긴장이 쉽게 되고 상해가, 낙상으로 인한 상해가 올 수도 있고, 자주 긴장하면서 몸 전체의 긴장이 어떻게 보면은 균형감을 상실하게 하기도 하거든요. 예, 셋, 반대로 바꿉니다. 하나, 둘, 셋. 방향을 바꿉니다. 안쪽으로 하나, 둘, 셋. 자, 양손으로 무릎을 좌우로 벌립니다. 다시 무릎, 양손을 바깥으로 해서 무릎을 안쪽으로 밉니다. 다시 벌립니다. 무릎, 다리는 계속 힘을 줘서 저항 운동을 합니다. 모으고 다시 바깥으로 밀고 다리 안쪽 늘어진 데가 잡히게. 다시 바깥으로 밀고. 선생님 어서 오세요. 왜, 웬일로 늦으셨어요? 아, 밀려서요. 바깥으로 밀고 안쪽으로 당기고, 다시 종아리 안쪽 잡고 당기고, 바깥으로 밀고 당기고, 종아리 안쪽에 뼈 있는 데를 잡아보세요. 다시 무릎 바깥쪽으로 밀고 당기고, 오른손으로, 오른손으로 왼쪽 무릎.